네, 안녕하세요. 마미손 주식입니다. 어, 금일 엘엔에프 제가 어저께 추천드렸던 종목인데요. 이제 황금불기둥이 나와서 추천을 드렸고 어저께 매수를 진행을 했습니다. 오늘 아침에도 말씀을 드렸었고요. 어저께도 보시면은 장 마감이 될 때 세 시 오십삼 분에 엘엔에프 이쁘죠 하면서 다시 한번 더 이렇게 차트를 올려드렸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 보시면은 엘엔에프, 뭐 코스모 신소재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, 둘 다 급등을 했고요. 제이피헬스케어 종가 베팅했던 종목인데요. 오늘 네, 상승이 나와서 익절을 했습니다. 자, 쭉 한번 봐볼게요. 봅시다. 어, 아, 그리고 포스코퓨처엠도 제가 이제 황금 라인까지 목표를 드렸던 종목인데 오늘 황금 라인까지 갔습니다. 포스코퓨처엠. 어, 그리고 쭉 봐보죠. 어, 보시면은 오늘 장 시작해서 제가 엔젤로보틱스를 다시 한번 또 말씀드렸어요. 그래서 엔젤로보틱스를 아침에 또 수익을 먹고 나왔고요. 어, 그리고 또 말씀드렸던 게 유일로보틱스 또 말씀을 드렸었어요. 그래서 유일로보틱스도 또 수익 먹고 나왔습니다. 어, 그리고 또 보시면 유일로보틱스 또 이렇게 먹고 나왔었고, 그리고 어, 엔젤로보틱스, 뭐 유일로보틱스 수익을 먹고 나왔습니다. 엔젤로보틱스 칠 퍼센트, 그리고 어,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매수하라고 말씀드렸었고 레인보우 로보틱스 한 삼 퍼센트 정도 올라갔습니다. 신성 에스티도 네, 잘 올라갔어요. 그리고 에브리봇도 더 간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오늘 또 추가적인 상승을 했었습니다. 그래서 로봇 관련주들을 오늘 익절을 또 했고요. 그리고 유일로보틱스 팔 퍼센트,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 퍼센트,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, 아, 유일로보틱스 팔 점 오 퍼센트, 뭐 팔 점 구 퍼센트, 구 퍼센트, 십 퍼센트 이렇게 해서 익절을 했습니다. 그래서, 어, 익절하시라고 말씀드렸어요. 그리고 또 보시면 쭉 봐보면 한라캐스트 오늘 단타를 했었거든요. 그래서 한라캐스트 오늘 십 퍼센트 올라서 단타로 먹고 나왔습니다. 어, 그리고 엘엔에프 오늘 아침에 장 시작하자마자 일 퍼센트일 때부터 말씀드렸습니다. 근데 오늘 십구 퍼센트 올라갔죠, 엘엔에프가. 그래서 엘엔에프 수익 축하드립니다. 그리고 엘엔에프 삼 퍼센트, 엘엔에프 사 퍼센트, 엘엔에프 육 퍼센트, 큐로홀딩스도 잘하셨네요. 수익 축하드리고요. 엘엔에프 팔 퍼센트, 구 퍼센트, 십 퍼센트, 한라캐스트 수익 축하드리고요. 그리고 엘엔에프 수익 축하드립니다. 이차전지 관련주들 수익 축하드려요. 코스모 신소재, 엘엔에프, 포스코퓨처엠, 삼성 에스디아이 네, 수익 축하드립니다. 제이피아이스